꼬꼬닭. 자, 제 닭장은 IoT 닭장이에요. 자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자, 병아리들은 2층에 있어요. 2층에 있고, 여기 등이 좀 하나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암탉이 3마리가 있죠. 그리고 요거는 열 전등, 겨울에 추우니까. 그리고 여기 하이박스 안에는 아답터가 두 개가 있고, 그 다음에 WIFI 스위치하고 누전 차단기. 자, 그리고 카메라는 여기서 닭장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닭장을 다시 나가서 스마트폰이 잘 보이나요? 스마트폰에 이제 떴네요. 닭장이라고 키면 전등이 들어오죠. 불이 여기 들어오고 여기 들어오고. 자, 이 상태에서 다시 오프 하면 꺼지고 on 하면 켜지고, 이렇게. 자, <clears throat> 다시 볼게요. 스마트폰에 off, on. 겨울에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저거는 자동 물통입니다. 물을 이제 담아놨다가 여기 보시면은 물이 자동으로 이제 떨어지면은 저 노란 호스를 통해서 내려와요. 그리고 모이통 있고, 우리 암탉도 3마리, 암탉 병아리 2마리가 있습니다.